연준의 11월 FOMC 회의를 코앞에 두고 세계적인 베스트셀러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의 저자 로버트 기요사키가 연준의 통화정책 피벗 가능성을 재차 강조하고 나섰습니다. 현지 시간 30일 암호화폐 전문지 유투데이에 따르면 기요사키는 연준의 공격적인 금리 인상으로 미국의 주식과 채권, 부동산 가격이 폭락하고 있는 만큼 연준이 곧 통화정책 전환에 나설 것이라고 밝혔는데요. 투자자들이 연준의 피벗 전에 금과 은, 비트코인을 사전에 매수해야 된다고 밝히며 연준의 통화정책 전환 시기는 1월쯤으로 예상했습니다. 이날 로버트 기요사키는 자신의 트위터를 통해 연준의 고강도 긴축으로 금과 은 가격이 급락하고 있음을 강조했습니다. 그는 올해 은 가격이 급락한 이후 공격적인 저가 매수에 나섰지만 최근 은이 품절되며 불가피하게 은 대신 금을 매수하고 있다고 전했는데요. 몇 년 전에 인도에서 금에 투자하고 있는 대부호를 만났는데 금은 부를 끌어당긴다. 금은 신의 눈물이다. 한 달에 $1,000를 벌고 싶다면 $1,000를 가까이 하라 라는 말을 들었다면서 그가 옳은지는 모르겠지만 그 이후로 계속해서 금을 사고 있고 지금까지는 효과가 있는 것 같다고 밝혔습니다. 이와 관련해 유투데이는 기요사키가 지난 3일에도 연준이 내년 1월 통화정책을 전환하게 될 것으로 전망했다고 밝혔습니다. 당시 기요사키는 최근 영국 중앙은행이 통화정책을 전환하며 파운드화가 붕괴됐다면서 연준이 내년 1월에 금리 인상 피벗에 나설 경우 달러 역시 파운드의 전철을 밟게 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앞서 영국 정부가 대규모 감산을 발표한 직후 지난 23일 달러 대비 파운드화 가치는 3.2% 급락해 1985년 이후 무려 37년 만에 최저치를 기록한 바 있습니다. 이날 비트코인 가격은 전일 대비 1% 하락한 20,400달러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글로벌 뉴스 인사이트의 홍성진이었습니다.